오늘은 고1 4모 4월 모의고사 오우가꽃 그 변형 문제. 여러분들이 이 모의고사가 시험 범위에 속했을 때 어떤 문제가 이제 내신 시험에 나올 수 있는가? 모의고사 지문이 시험 범위에 속했을 때, 자, 그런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실질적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강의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먼저 우리가 주의해서 봐야 될 것은 2번 문제, 바로 이 모의고사를 변형한 문제예요. 답은 5번. 먼저 여러분들이 우리가 분석 파일하고 문제풀이 파일이 있는데, 먼저 항상 그 작품에 대한 분석 강의를 뭐 5분이 채 안 되는 그 시간이니까 먼저 여러분들이 숙지하고 강의를 듣고 이 문제풀이를 들으시면 훨씬 더 학습 효과가 배가 될 수 있다. <coughs> 그래서 5번 같은 경우는 선생님 그 분석 시간에 강조를 했던 그런 내용이죠. 바로 복수초의 의미, 역경을 이겨내는 강인한 생명력을 뜻한다. 그래서 이건 서술형으로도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건 암기하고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대로 이게 바로 문제로 나온 그런 모의고사 문제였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 있는 게 바로 2번인데, 푸르름을 잃지 않는 불변성이 바로 오우가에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럼 2번 선택지는 뭐가 틀렸냐? 바로 제4수가 아니죠. 그죠? 그쵸? 바로 오수였죠. 대나무는 바로 오수에 나오는 거였어요. 나오는 그런 내용이었다. 사수는 바로 소나무였죠. 자, 그 다음에 역시 3번 문제. 이 표현법을 묻는 문제인데, 모의고사 그 변형 문제예요. 여러분들 표현법들을 뭐 오우가에서 굉장히 여러 표현법이 있었단 말이에요. 뭐 대조, 대구, 설의, 뭐 이런 식으로 여러 표현법이 쓰였는데 그런 표현법들을 숙지하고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4번 문제는 바로 그 시어의 의미를 묻는 문제인데, 바로 오우가에 드러난 꽃과 박완서의 꽃 출석부에 이렇게 나타난 꽃의 의미의 차이를 묻는 문제예요. 오우가에서 꽃을 부정적인 걸로 봤죠. 변하는 존재. 니은에서는 긍정적인 인식, 바로 꽃 자체들을 애정어린 눈길로 보고 있죠. 네, 그래서 5번이 답이다. 6번 문제 같은 경우 바로 4번이 답이죠. 암울한 시대 상황이 아니죠. 예, 이 시에서 암울한 시대 상황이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이 다음 5번 선택지 같은 경우는 아주 내용이 좋아요. 예, 옳은 내용인데 바로 오우가의 구조를 이렇게 설명한 그런 선지이기 때문에 1수에서 벗 전체를 이제 소개하고 있고 2수부터 6수까지 구체적으로 그 벗들을 형상화하고 있다. 아주 5번 선택지 내용이 좋은 그런 선지입니다. 네, 8번 문제 같은 경우 선생님 분석 시간에 오우가에 대해서 그 한번 언급을 했던 그런 내용이죠. 바로 우리가 문학작품의 감상 관점으로 보면은 표현론적이나 혹은 작가론적 관점에서 우리가 파악을 하는 그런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가의 그런 일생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나오고 이거에 맞춰서 이제 작품을 감상하는 그런 내용이죠. 당쟁으로 얼룩진 인생의 무상함, 뭐 이런 내용도 이렇게 나오고, 바로 이 오우가라는 시는 그래서 그렇게 자연물들을 찬양을 하고 예찬을 한 것이다. 얘들은 변치 않으니까, 인간처럼 막 일속에 따라서 변치 않으니까. 예, 소울은 정치적 실현 속에서도 절개를 지키고자 했던 작가의 의지를 형성한 것이었군. 절개, 변치 않는 마음, 지조 절개 다 변치 않는 마음이란 그런 뜻이에요. 예. 이 오우가에서 물은 부정적인 의미였죠. 그죠? 그래서 2번이 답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12번 바로 박완서의 꽃 출석부와 연관되어 출제해 있는 작품으로 선생님은 이렇게 법정의 무소유를 준비했네. 여기서 역시 난초가 나와요. 난초를 가꾸는 그런 내용, 화초를 가꾸는 내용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연관되어서 문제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박완서 이 꽃 출석부에서는 집착이라는 내용이 없죠. 예, 뭐 꽃에 집착을 한다 이런 내용이 없기 때문에 바로 옳지 않은 선택지가 12번에 4번이 답이 됩니다. 네, 여러분들 서술형에서 바로 요 16번 요 각 연의 중심 내용 소재들의 특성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16번 같은 문제 암기해야 된다고 역시 선생님이 분석 시간에 강조를 했었죠. 자, 첫 번째 무슨 내용이에요? 다섯 벗을 소개하는 그런 내용이고, 두 번째 연 영원, 물의 영원성을 노래함. 예. 그 다음에 바위의 불변성을 노래함. 그 다음에 소나무의 절개를 노래함. 그 다음에 대나무의 겸허함과 절개를 노래함. 그 다음에 달의 넉넉한 덕성과 과묵함을 노래함. 이렇게 각연의 중심 내용을 정리할 수 있겠죠. 이러한 학습 자료는 바로 여러분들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얻으실 수 있고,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는 다양한 수능 자료와 모의고사 분석 변형 자료, 각 연도의 모의고사 각 분석 변형 자료와 수능 특강, 분석 변형 자료, 그 다음에 수능 역시 기출 분석집, 그 다음에 15개정 내신 자료가 이게 아주 시험 대비를 하기 위한 최적의 그런 자료들이 다 이렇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오셔서 필요한 자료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